제가 지난주에는 베를린에 있는 새누리 한인교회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진을 좀 띄워주시면 베를린에 있는 새누리 교회는 독일 교회 건물을 빌려서 여기서 성도들이 예배를 드립니다. 그냥 잠깐 빌리는 거예요. 한 2시간 정도. 그러니까 의자도 깔아놓고 예배가 끝나니까 얼마나 이게 익숙한지 착착착 또 의자도 치우고 식사 대용으로 마치고 또 주방팀들은 들어가서 밥을 준비하고 그렇게 해서 2시간 안에 예배를 마치고 얼른 이 자리를 비워줘 또 다른 팀이 와서 예배를 드려야 하니까 그래서 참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께 헌금을 드리고 베를린 새누리 교회를 우리 남부전원교회가 기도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여쭤봤어요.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제가 목사님에게 저 넥타이는 준비했어요. 근데 양복, 와이셔츠, 뭐 구두 이런 거 좀 준비해 주세요라고 보내놓고 그 문자에 양복, 와이셔츠 이렇게 쭉 적어놓고 넥타이는 준비됐어요. 이렇게 보낸 거예요. 그래서 소통이 잘 안 돼가지고 목사님이 다 준비가 된 줄 알고 옷을 안 갖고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laughs> 저렇게 티셔츠를 대예배 시간에 티셔츠를 입고 예배를 드리는데 더 민망한 거는 저 옷 뒤에 큰 토끼가 한 마리가 있어요. <laughs> 근데 더 민망한 것은 그 전날 독일식 요리라고 그래서 토끼 고기를 먹었거든요. 토끼 고기를 먹고 토끼 티셔츠를 입고 설교를 잘 했습니다. 참 너무 귀한 시간이었는데 계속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도 거기를 갔다 왔는데 프랑스에서 이민 목회할 생각 없냐고 저한테 제안해 줬어요. 독일에서도 저보고 오라고, 지난번 한 2년 전에 호주 갔을 때는 호주에서도 오라고, 그냥 그랬다고요. 그냥. 자, 오늘 고린도전서 1장 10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말씀의 핵심이 뭐냐면요, 교회 내에 분열과 갈등을 피하고 성도들은 하나 돼야 된다. 다시, 교회 내에 분열과 갈등을 피하고 성도들은 하나 돼야 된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가정 내에 분열과 갈등을 피하고 모든 식구들이 하나 돼야 된다. 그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교회 내의 분열과 갈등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하면서 세 가지 자세를 설명합니다. 말씀을 띄워주시겠습니까? 고린도서 1장 10절 말씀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이 세 가지의 같은 것을 품고 그 일들을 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여러 분쟁과 갈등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자, 이 문장을 남부전원교회는 여러 분쟁과 갈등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또 이 문장을 한국교회는 여러 분쟁과 갈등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어색하지 않죠. 교회들마다 사랑이 넘쳐야 될 교회마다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사실 이것은 우리의 민족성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해요. 당파 싸움이 심했고요. 지금도 민주당, 국민의힘 나눠져 있잖아요. 그리고 남과 북, 야구팀, 축구팀이 지역별로 각각 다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경쟁 구조로 그 모든 시스템들이 돌아갑니다. 교회는 경쟁해서는 안 돼요. 교회는 서로 격려하고 세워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바울이 그래서 같은 말을 해야 된다. 그리고 마음과 뜻이 일치해야 된다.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결론적으로는 고린도전서 1장 10절은 교회가 하나됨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데 이를 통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교회의 원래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된다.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지금 1년차 교회 담임 목사를 하고 있어요. 담임 목사가 진짜 힘들어요. 안 해봐서 모르죠. 전 1년씩 한 번씩 돌려서 한번 시켜봤으면 좋겠어요. 그 교회 불평 많은 사람들은 이 자리에 한번 와가지고 시켜봤으면 좋겠어요. 어제 우리 교육위원장이신 김성수 장로님이 담도에 또 담석을 있어서 담석을 제거하는 수술을 하셨어요. 근데 얼마나 힘들면 컨퍼런스 앞두고 얼마나 힘드시면 수술까지 하실까. 등치도 만만치 않은 분인데 지금 아파가지고 아침에 전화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하다가 장로님, 우리의 자리는 목사의 자리나 장로의 자리는 영광스러운 자리처럼 보이지만 욕먹는 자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의 미래를 위해서 욕을 먹을 때도 힘겨운 일을 있을 때도 견뎌야 돼요. 그 얘기를 나눴어요. 사진 한 장 보여주시죠. 여러분, 제가 제 머리를 찍은 겁니다. 담임 목사가 얼마나 힘들면 머리가 다 빠졌겠어요. 웃으면서 보는 사진을 보시는 기분 나쁜 분들이 계세요. 일부 때는 사람들이 되게 안타깝게 이 사진을 봤어요. 제 머리가 저렇게 7군데에 탈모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원형 탈모인 줄 알았어요. 동전 크기만한 탈모. 근데 그게 아니고 가운데 머리는 싹 빠졌어요. 근데 너무 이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지금 머리털이 다 났습니다. 할렐루야.
놀렐루야. 우리 교육자들이, 제가 탈모가 있으니까 우리 교육자들이 백혈병 친구가 있어서 머리를 다 깎았을 때 친한 친구들이 자기들도 머리를 삭발했잖아요. 그처럼 우리 교육자들이 저를 위해서 또 이렇게 삭발을 했습니다. 보여주시죠. AI로 합성한 장면입니다. <laughs> 근데 재밌는 것은 이게 이태환 팀장님이 만들었거든요. 고성훈 목사님 얼굴은 확실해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한 사람은 이태환이거든요. 가만히 보면 저 같아요. 그래서 기분이 나빠요. 서상길, 김성령인데 얼굴이 다 이상하고 고성훈 목사님만 스님을 하셔도 될 정도로 머리가 아주 반들반들. 예, 지워주세요. 당시에 스트레스가 너무 심했어요. 제가 설교하다가 삐 소리를 너무 많이 들은 거예요. 설교하다가 삐 소리가 나니까 이 마이크에서 나는 소리인가 내 귀에서 나는 소리인가를 몇 번 확인할 정도로 심했습니다. 병원에서는 간경화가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경고장을 날렸어요. 교회에서 담임 목사로 있는 자리는 쉬운 자리가 아니에요. 유럽 갔다가 돌아오자마자 결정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다들 저의 결정만을 기다리는 거예요. 목사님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은 한 명 한 명 한 명이지만 저는 또 다 대표로 한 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결정해야 될 게 많은 거죠. 캄보디아 코스타를 갈 때는 강사가 딱 2명이었어요. 그러니까 해외를 나갔어도 교회를 생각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저분 끝나면 내가 해야 되니까 강의를 준비해야 됐어요. 근데 이번 유럽은 코스타 강의로 집회를 하는 게 아니라 코스탄들을 만나는 한국 유학생들을 만나는 사역이었기 때문에 중간중간 그 여행을 하면서 생각하고 정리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한 걸음 물러서, 한 주 물러서 이렇게 바라보니까 아, 우리 교회의 문제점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풀 수 있을지 해법들도 보이기 시작했어요. 2026년도 남부전원교회 미래에 대한 깊은 고민과 그 기도가 묻어있는 그 컨퍼런스가 오늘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얼라인이라고 하는 말은 정렬하다, 맞추다, 일치시키다는 뜻이에요. 마치 앞으로 나란히 하면 이렇게 손 이렇게 뻗잖아요. 그래서 줄을 맞추는 것처럼 얼라인이라고 하는 이 말은 교회를 일치시키는 겁니다. 목사님, 우린 나이 들어서 그런 거 몰라요. 안 해도 돼요. 아니요. 우리 교회가 내년도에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것을 15개 위원들이 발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사님들도 참석하셔야 돼요. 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 교회가 내년에 저런 걸 하는구나라는 걸 알아야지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Mission Align Conference 포스터 한번 띄워주시죠. 제가 유럽 가기 전부터 교회에 이거 다 붙이라고 그랬어요. 도배하라 그랬어요. 갔다 와 보니까 너무 심하게 도배했어요. 심지어 화장실까지도 도배했어요. 소변 보다가도 보이고 저변기에 앉아있어도 보이죠? 계속 안 붙였어요? 교육자들 머리 다 붙여놓는 이유가 뭐냐면 말이 어렵죠? 이게 무슨 말인지도 몰라요. 근데 그냥 간단한 생각하면 내년도에 우리 교회가 어떻게 가는지에 대한 컨퍼런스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 이번 주 금요일 날 우리 그 남수원 노회가 저희 교회 와서 임시 노회를 하거든요. 이번 주에 Mission Align 그 컨퍼런스는 끝나지만 떼지 말라 그랬어요. 일부러 붙여놓으라고. 남수원 노회 목사님들 오면 자랑하려고. 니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 사실 그분들도 모를 거예요. 이게 뭐야 그럴 거예요. 근데 우리 교회가 뭔가를 시작하는 의미가 이 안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하려고 그러면 하나 돼야 돼요. 하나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 돼야 돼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자세가 필요한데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세 가지가 필요한 거예요. 저를 보세요. 괜찮아요. 우리는 때때로 같은 말을 하면서도 마음과 뜻이 다를 때 있습니다. 북한이 그래요. 북한이 다 박수치잖아요. 그들이 막 열렬히 박수치잖아요. 근데 저 사람들이 진짜 저게 동의할까? 마음과 뜻은 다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잘못 말하면 제거될 수도 있거든요. 잘못 말하면 자기가 곤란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의하진 않지만 같은 말을 하는 것처럼 보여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담임 목사가 막 밀어붙인다고 여러분 제 말을 다 따를 필요는 없어요. 그게 복음이 아니면 그럴 필요는 없어요. 우리는 각각 다른 성품, 성향, 그리고 신앙적 배경이 달라요. 그러나 같은 말을 한다는 것은 되게 중요합니다. 이번에 그 한인교회에 갔더니요, 재밌는 게 비빔밥이 나왔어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여러분도 잘 아시듯이 저는 대한민국 토종 한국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외국 나가도 뭐 그런 거 먹고 싶지 않아요. 근데 이번 주 금요일 날, 금요일도 오신 분들은 알지만 안 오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말씀드려요. 교육자 놈들이 볶음밥 사준다 그래놓고 햄버거를 사가지고 왔어요. 10일 동안 외국 갔다가 온 불쌍한 목사에게 햄버거를 사왔어요. 그래서 제가 경상도 그 팀장한테 햄버거가 뭐냐고, 분명히 볶음밥 사온다고 그러지 않았냐고 그랬더니 아, 바빠서 그랬다고 하면서 제가 안 먹는다 그러니까 그걸 또 가지고 갔어요. 제가 금요기도에 금식하면서 설교를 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머리털이 빠지겠어요? 안 빠지겠어요? 여러분, 그 교회가요, 비빔밥이 나오니까 제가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근데 이 비빔밥을 어떻게 한 거냐고 이 목사님 이야기하면, 비빔밥의 재료는 각각 각각 그냥 다르대. 호박만 이렇게 해오고 당근 해오고 이렇게 해온 사람들이 오면은 교회는 반반 했다가 거기다가 재료를 섞어서 고추장 풀어가지고 밥 비벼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주마다 어떤 재료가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는데 그렇게 각각 한 것이 들어와서 섞어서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갔는데 우리 최용환 대표님이 저를 완전 외국에 잘 적응하는 사람처럼 데리고 돌아다녔어요. 아침에는 빵하고 에스프레소 커피를 먹었어요. 제 인생에 있을 수 없는 일주일입니다. 빵으로 아침을 먹는 것도 힘든데. 그리고 또 목사님, 프랑스 파리는 베트남 쌀국수예요. 처음 들어봤어요. 프랑스 파리까지 가지고 베트남 쌀국수가 맛집이라고 가서 뭐 맛은 있어요. 근데 그런 음식 먹다가 이 비빔밥을 먹으니까 얼마나 맛있었게요? 하나 된다는 게 중요해요. 같은 말로 하나 된다는 게 중요해요. 같은 말을 헬라어로 τὸν, αὐτόν, λόγον이라고 사용합니다. 같은 말은 헬라어 말로 이야기하면 그 말에 로고스라는 단어가 들어갑니다. 요한복음 1장 말씀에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하는 그 말씀이 방금 여러분 보고 있는 같은 말에 로고스라고 하는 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부전원교회 같은 말은 복음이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여야 되는 거예요. 다들 다르지만 이 복음의 일치가 일어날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그런 메시지가 있어요. 복음의 메시지가 우리 공동체의 중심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약속의 땅을 준비해 놨어요. 너희들 저기 들어갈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데 민수기 13장 14장에 보니까 거기에 12명의 정탐꾼이 갔다가 10명이 하는 소리가 달라요. 저 사람들 우리가 못 이겨, 이 땅은 우리가 못 들어가 라는 이야기를 10명이 합니다. 그 이야기를 하자 이 부정적인 말들이 백성들에게 두려움과 불안을 주고 결국 그들은 눈물바다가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밤새 울면서 이제 우리는 저 땅을 못 들어가, 우리는 여기서 쫄딱 망해서 죽는 거야 라고 우니까 민수기 14장 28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즉 내가 시행하리라. 그래서 그들은 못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일치된 언어를 써야 돼요. 같은 말을 해야 돼요. 우리 교회 잘 될 거야. 우리 교회는 내년에 너무너무 잘 될 거야. 우리 교회는 정말 정말 얼굴 표정 진짜 정말 너무 어둡네요. 유럽으로 다시 가고 싶을 정도로 어두워요. 우리 교회가 잘 될 거야가 어려워요? 웃으면 안 돼요? 아멘 하면 안 돼요? 우리 교회가 남부 전원 순복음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장로교회에서 그런지 아멘 소리가 안 나. 우리 교회 내년에 잘 될 거예요. 할렐루야. 이럴 때만 하지 말고 짜증나 죽겠어요. 1년 동안 꼭 두 번째 할 때 이게 커지고, 정말 여기 위에다가 고목사님 위에다가 아멘 박수 크게 칩시다. 이걸로 바꿉시다. 이게.
그리고 또 유튜브에 안 나가면 되잖아요. 우리 교회만 보면 되잖아요. 제가 필리핀에 갔는데요. 거기 있는 분들이 그 통역하는 분이 계세요. 근데 좀 약간 이상해요. 선교를 하시는 분이 다 그런 거 아닌데 그분이 좀 이상해요. 통역하시는 분이. 무슨 말을 하면 말이 길어요. 그러니까 말을 이만큼 했는데 통역은 이만큼이에요. 좀 이상하다 해가지고 제가 또 그 우리를 데려갔던 선교사님이 한 자리라도 세워서 어떻게든 선교비를 더 받으려고 하셨는지 그런 수를 쓰시는 거예요. 저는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맨 뒷자리로 도망갔어요. 그때 다 시켰는데 그 선교사님이 뚜리온뚜리온 하다가 저를 찾은 거예요. 그 축도를 시킨 거예요. 그래서 안 나간다고. 그랬더니 노지훈 목사님 나오시라고. 축도. 안 나간다고 그러니까 이제 한국말로 노지훈 목사님 나오세요! 막 그래가지고 제가 나갔어요. 그래서 축도를 했어요. 자, 통역하는 사람이 이제는 따갈따갈따갈따갈 따갈따갈따갈따갈 따갈따갈따갈. 이제는 한마디에 따갈따갈이 몇 번 나오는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저도 필리핀에서 7개월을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따갈로그를 조금은 알지만 이제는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길게 통역되지는 않아요. 내가 하는 말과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다른 거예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한참 제가 축도하면서 축도를 한 5분 한 것 같아요. 통역이 길어서. 이 이야기가 무슨 얘기냐면 내가 하는 이야기를 이 사람들에게 전달할 때 잘못 전달하는 거예요. 어느 날 여러 국가에서 온 외국인들이 있는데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각자 자기들의 언어로 이야기하는데 통역자가 그들의 말을 한 언어로 바꿔서 통역하는 거예요. 한쪽에서 이야기하는데 기분이 나쁜 이야기를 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그걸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통역자는 그 말을 그대로 표현하지 않고 그 말을 부드럽게 바꿔서 하나 되는 언어를 사용했어요. 그랬더니 그 회의가 잘 끝났어요. 같은 말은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결혼하지 않은 싱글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외모 보고 상대방을 정하지 마세요. 말이 통해야 돼요. 싱글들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최영복 장로님 혼자서 아멘 하면 좀 곤란하잖아요. 권사님 안 계셔갖고 했죠 지금. 여러분, 말이 통해야 돼요. 사람이 같이 있을 때 말이 통해야 돼요. 말이. 마음도 통하고 뜻도 통해야 되지만 말이 통해야 돼요. 배우자를 구할 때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마음입니다. 같은 마음. τὸν αὐτῶν φρόνημα. 프로네마라고 하는 말이 마음과 사고방식입니다. 이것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을 이야기해요. 제가 장담하건대 올 1년 동안 우리가 위원회를 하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요, 엉망진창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 해봤던 거 하니까. 안 해봤던 걸 하니까 엉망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해해 주세요. 저는 교회에 부임한 지 1년차 될 때까지 참 많은 것을 참고 견뎠어요. 그리고는 지금 강대상이 뭔가 달라진 것 같지 않아요? 달라진 거 보이세요? 쓸데없는 의자 뺐어요. 이 의자를 제가 오자마자 바꿨으면 사람들은 와, 목사님 오자마자 저러지? 그럴 수 있어요. 1년 정도 되니까 빈 의자를 정리하고 강대상이 너무 집중도가 안 되니까 제가 하나 둘씩 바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 위원장들에게 제가 부탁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이 그 위원장을 맡았지만 너무 경솔하게 막 고치려고 하지 마세요. 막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천천히 느리게 그 일들을 하세요. 아무 생각 없이 말하지 마세요. 제가 목회하면서 왜 머리가 빠지냐면요, 진짜 별의별 이야기가 많이 들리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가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어떤 분이 그런 얘기도 했어요. 이전 목사님이 나보다 낫대요. 다시요. 반응할 때 여러분 좀 야유도 이렇게 좀 부정언을 써주세요. 이전 목사님이 저보다 낫대요. 아우, 진짜 말도 안 돼. 그래도 이전 목사님이 잘해 놓으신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제가 오늘 또 당회 때 이야기했는데 행정적인 거나 주보나 예배 형식이나 잘한 부분도 있어요. 무조건 나쁘다고 말할 게 아니라. 그런데 제가 와서 분위기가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전 목사님 낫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을 때 머리털이 빠지겠어요? 안 빠지겠어요? 이거는 많은 이야기 중에 한 얘기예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들으면 속상하죠. 그래서 제가 12월 달까지만 남부전원교회에 있으려고 그랬어요. 웃을 일 이야기가 아니에요. 진짜 저는 12월 달까지 남부전원교회에 있다가 떠나겠습니다. 하나님, 이 정도면 남부전원교회가 정리가 되고 상처들도 아물어져서 성도들 제가 아니어도 교회 갈 수 있어요. 제가 하나님께 계속 타협했어요. 그리고 가족들에게 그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저희 가족들이 반대를 했어요. 정말 기분이 나빴어요. 왜냐하면 처음 이 교회 올 때 반대했던 사람들이거든요. 평촌 세종학교에서 안 온다고 했었어요. 그래놓고 이제 가자고 그랬더니 인생 교회를 만났는데 왜 가냐요. 그래서 내가 전도 아이고 <laughs> 아무튼 우리 가족들이 그렇게 막았어요. 그래서 저 혼자 가래요. 아니 내가 가면 가족들이 여기 왜 있어? 담임 목사가 없는데. 그랬더니 자기들은 안 가겠대요. 그래서 제가 못 갔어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러냐면, 교회가 하나 되고 뭔가 가려고 할 때 말들이 많고 마음들도 나누어지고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면 리더는 힘이 빠지는 거예요. 위원장도 부장도 힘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일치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윗과 요나단 이야기 아시죠? 저는 이들의 우정 이야기가 범상치 않게 느껴져요. 왜냐하면 다윗이 왕이 돼야 된다고 요나단이 생각해요. 요나단은 차기 대통령이 될 사람이에요. 자기 아버지 다음으로 자기가 왕이 될 사람이에요. 근데 다윗이 있으면 자기가 왕이 못 돼요. 요나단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말들이 많았겠어요. 다윗이 제거돼야 된다고, 다윗이 없어야 된다고, 그 당신이 왕이 됩니다 라고 말하는데 자기보다 한참 나이가 어린 다윗을 요나단이 사랑하는 겁니다. 이 요나단의 우정 때문에 다윗이 살아남는 거예요. 마음이라는 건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진짜 마음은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여러분, 세 번째로 뜻이 중요합니다. 같은 뜻은 τὸ αὐτὸ βούλημα라고 하는 말을 사용해요. 같은 뜻은 온전히 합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뜻으로 합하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우리 교회가 가져야 될 굉장히 중요한 마음의 자세인데, 뜻이 하나가 되는 게 중요해요. 저는 오늘 이 여전도회가 아까 무슨 아파트 상가 거기서 왜 모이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재밌었어요. 교회에서 안 모이고 모이는 거 다 좋아요. 셀, 여전도회, 모든 단체에 있는 사람들은 교회가 어려움을 당할 때, 그리고 성도들 중에 한 사람이라도 힘들고 어려울 때 한 마음으로 그 사람을 품어줘야 돼요. 이민교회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참 따뜻해요. 참 따뜻해요. 결혼한 지 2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남편이 죽었어요. 근데 이 가정이 얼마나 비참하냐면 남편이 전 세계에서 2명 희귀병에 걸린 거예요. 너무 비참하고 힘들고 어려울 텐데 결혼하자마자 남편이 병치레를 2년 동안 했어요. 그래서 그 자매를 위로하는데 위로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자매가 장례를 치르고 난 다음에 그 남편의 유고 사진전을 이제 저에게 주면서 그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는 그 2년 동안 이 남편에게 큰 사랑받았고 교회에서 큰 위로를 받아서 자기는 괜찮다는 거예요. 옛날에 교회는 그랬다고요. 옛날 어르신들이 계시던 교회는 그랬어요. 제가 금요일 날도 이야기했지만 손동균 장로님이 가난하고 어려울 때 우리 권사님들이 먹여 살렸다는 얘기를 제가 시애틀 가서 장로님하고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거든요. 배고프면 밥 갖다 주고 김치 갖다 주고 염소 젖 먹이고, 그래서 우리 손동균 장로님이 이렇게 잘 컸어요.
장로님은 그걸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들이 어머니 같은 거죠. 교회는 여전히 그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마음으로 똘똘 뭉쳐서 한 마음으로 따뜻하게 하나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건 우리가 못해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순절 다락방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그때 그 사람들은 무서웠어요. 두려웠습니다. 자신들을 제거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무서워서 숨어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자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뜻으로 하나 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자신들을 색출하려고 하는 그 사람들 앞에서 방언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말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들을 찾던 사람들이 그들이 하는 기이한 행동을 보면서 생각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제사장들도 예수님을 믿기 시작합니다. 정말 한순간에 이 교회가 3,000명이나 부흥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뜻을 품으니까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죠. 저는 우리 교회 부임해서 상징적으로 굉장히 중요했던 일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임직자 투표였어요. 참 많은 분들이 임직자 투표에 참여해 주셨어요. 그리고 참 많은 분들이 저를 믿고 신입 장로님들과 그리고 임직자들을 뽑아주셨어요. 너무 큰 감동이었어요. 사실 그때가 되게 힘들 때였는데 위로가 됐어요. 몇 명 찍어주세요 그랬는데 그렇게 찍은 사람이 95%예요. 여러분들이 제가 찍어달라고 요청을 하면 지가 뭔데 그렇게 요청을 해? 안 찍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찍어달라고 부탁을 하니까 그렇게 찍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한 마음으로 임직자들, 장로님들을 세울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번 임직자 헌금은 우리가 의무적인 헌금을 전에 하던 대로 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너무 놀라운 건 전에 했던 방식으로 헌금을 걷었으면 한 이 정도 나왔겠다 생각하는 예상 돈이 있는데 이번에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그것을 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헌금 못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더 헌금을 해서 그 헌금이 액수가 더 나왔어요. 아, 영광교회 가서 설교하든지 그래야지 정말. 우리 교회 이야기라고요. 남부전원교회. 우리 교회에서 그런 영광스. 저는 그 얘기를 딱 듣자마자 울컥하더라고요, 마음이. 하나님이 우리를 만져주셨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만져주셨구나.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뜻을 품고 나아가는 그 교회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나는 나이 들어서, 나는 헌금할 돈이 없어서, 나는 봉사할 기력이 없어서 못해 하지 마시고 오늘 꼭 참석해 주세요. 어른들이 참석해 주세요. 내년도 우리 교회 어떻게 간다 기대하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일부 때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이 찬양을 부르면서 막 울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이 구절이 우리 교회 이야기 같아서 마음이 짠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찬양을 부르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겠는데요. 예수님이 우리를 치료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 됐으면 좋겠습니다. 말도 마음도 뜻도 하나 되는 남부전원교회 됐으면 좋겠습니다.